여기는 소금강산 백률사 뒷산, 경주에 있는 용강동 백률사 뒤쪽 소금강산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오늘은 2023년 3월 4일 토요일입니다. 어느 한 분 부지런하신 분이 이렇게 날마다 여기에 날마다 오셔서 날짜를 변경합니다. 와, 이거 대단해, 대단. 아, 정말 부지런해야 되고 정성도 가득해야 되고, 와, 너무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본인도 즐겁겠지만 이렇게 운동 온 등산객들도 아주 기분이 좋을 듯 합니다. 정성이 대단합니다. 이분 오래오래 <laughs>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주위 분들도 즐겁게 해주고 본인도 즐겁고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기는 등산하기 너무나 좋은 곳, 부담 없는 험한 산도 아닌 약간은 오르막이 있는 아주 좋은 산. <laughs> 건강 생각해서 한 왕복 2시간 정도 이렇게 평길입니다. 여기는 약간의 능선, 약간의 오르막도 있지만 이 정도는 아주 완만하게 건강 삼아 등산을 해도 될 듯 합니다. 자주 와야 되는데 이래 올 때는 자주 와야지 하면서도 이상하게 잘 안 되네요. 아까 저분은 정말 처음 시작했을 때 끝까지 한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저는 요 올라올 때마다 자주 와야지 하면서 지금 <laughs> 몇 개월 만에 왔습니다. 혼자도 산행하시는 분들이 종종 보입니다. 여성분들도 혼자 와도 될 듯해요. 혼자는 이상하게 안 하시는데 저는 운동 삼아 건강 삼아 정말 이렇게 혼자 정말 길 좋다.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길이 반들반들반들합니다. 이야, 여기 봐. 저기 저기 저기.
와, 여기 저는 여기를 참 좋아합니다. 다 보이거든요. 우와, 멋지다. 이야, 저기는 동천동. 저기 황성공원. 여기가 황성공원입니다. 여기 황성동. 아, 아파트가 보입니다. 우리 저기에서 올라왔습니다. 이야, 아, 좋다. 여기 너무 좋다. 아, 자주 와야 되는데 올 때마다 자주 와야지 하면서도 이상하게 몇 달에 한 번꼴로 와서요. 아, 소나무도 좋고, 와, 이거 다 보이니 너무 좋다. 저 멀리 충효동도 보이고 서학동도 보이고, 저기는 형곡, 저 멀리 형곡 푸르지오도 보이고 다 보입니다. 산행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끝.